오늘날 티비나 영화나 소설 같은데 가장 많이 등장하는 소재를 꼽으라고 한다면 아마도 살인과 간음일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살인은 그래도 죄라고 생각을 하지만 간음하는 것, 간통하는 것은 별로 죄라고 생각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남편이든 아내이든 결혼 생활을 하다 보면 애인 하나쯤 두고 사는 것 보편화되었고 심지어 그것이 멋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간음은 분명 죄라고 말씀하고 있고 특별히 오늘 십 계명에서 제칠 계명에서 이것이 죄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십 계명의 제칠 계명은 다음과 같습니다. <clears throat> 신명기 오 장 십팔 절에 보면 간음하지도 말지니라. 그러면 간음이란 무엇입니까? 간음이란 결혼한 부부가 다른 남자 혹은 다른 여자와 성관계를 맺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십 계명의 제칠 계명은 이러한 간음을 분명히 죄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오늘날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불신자들은 물론이거니와 하나님을 믿는 신자들조차도 이것이 큰 죄가 되지 않는다. 간음을 심각한 죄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십 계명의 제칠 계명이 불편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오늘 먼저 결혼에 대해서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부부관계를 벗어나서 관계를 맺는 것이 간음이라고 한다면 당연히 부부관계, 즉 결혼이 무엇인가를 먼저 살펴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결혼이란 무엇입니까? 결혼을 세상 사람들은 사람이 만든 제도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결혼이란 사람이 원하면 할 수도 있고 원하지 않으면 하지 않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결혼이란 사람이 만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먼저 만드신 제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시고 이 두 사람을 결혼하신 장, 결혼시킨 장면이 등장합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이십이 절에서, 아, 창세기 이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취하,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아담이 가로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칭하리라 하니라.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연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아담과 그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 아니하니라.
여기에 보면 남자가 부모를 떠났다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에덴 동산에서 아담에게 부모가 있었습니까? 하와에게는 부모가 있었습니까? 없었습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은 아담에게 부모가 있는 것처럼 말씀을 하고 있습니까? 결혼이란 아담과 하와 두 사람을 위해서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이후에 앞으로 존재하게 될 이 세상의 모든 남자들과 여자들을 위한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제도라는 말씀입니다. 결혼이란 모든 인류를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다. 부모가 있는 인간, 남자들, 여자들. 즉 결혼이란 사람이 만든 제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창조의 때에 이미 온 인류를 위해서 모든 남자와 여자들을 위해서 친히 만드신 제도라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아담의 부인이 하필 하와인 것과 하와의 남편이 하필 아담인 것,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 두 사람을 그렇게 짝지어 주셨기 때문에, 그렇게 결혼시켜 주셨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물론 에덴 동산 당시에는 아담과 하와 밖에는 없었지만 이것을 오늘 우리의 상황에 적용을 해본다면 오늘 여러분의 남편 혹은 여러분의 부인, 아내, 하필 왜 그 사람이 이 사람이 내 남편이고 내 아내가 되었는가 하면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두 사람을 짝지어 주셔서 결혼시켜 주셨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결혼 전에 연애를 많이 하고 데이트를 많이 하는 것은 사실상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물론 할 수 있겠죠. 연애할 수 있고 데이트할 수 있고. 그러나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그 남자, 짝지어 주신 그 여자만이 내 짝이죠. 그래서 그 짝을 하나님께서 결혼을 시켜주시는 것입니다. 물론 창세기에서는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셨다는 말씀이 직접적으로 나오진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사 절에서 육 절 말씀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사람을 지으신 이가 본래 저희를 남자와 여자로 만드시고 말씀하시기를 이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아내에게 합하여 그 둘이 한 몸을 몸이 될지니라 하신 것을 읽지 못하였느냐. 이러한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나님이 짝지어 주셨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십 계명의 칠 계명이 무엇을 금하고 있는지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사실 방금 읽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만 보아도 간음죄가 무엇인지 다 나타나 있습니다.
간음죄란 첫째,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부부관계를 벗어나서 성관계를 맺는 것이 간음죄입니다. 내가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사람과 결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남자, 다른 여자와 육체적인 관계를 가지는 것, 이것이 간음입니다. 그러나 오늘날 이러한 간음에 대한 개념이 점점 사라지고 있는 것이 문제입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현재 많은 국가들, 이 세상의 많은 국가들은 간음 혹은 간통, 이것을 죄로 규정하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은 물론이거니와 한국에서도 이 간통죄가 폐지된 지 오래되었습니다. 특히 아무리 결혼한 유부남이나 유부녀라, 유부녀가 다른 여자나 남자와 성관계를 가졌다 할지라도 서로 사랑했다. 서로 사랑했기 때문이다. 혹은 서로 합의했다. 라고 말하면 다 excuse가 돼요. 간통죄로 처벌하, 처벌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서로 사랑하거나 서로 합의를 했다고 생각을 하면 얼마든지 이런 죄를 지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 이것을 전혀 죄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은 간음은 분명히 큰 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신명기 이십이 장 이십이 절에도 보면 남자가 유부녀와 통간함을 보거든 그 통간한 남자와 그 여자를 둘 다 죽여 이스라엘 중에 제할지니라. 그 이전 말씀에 보면 돌을 던져 죽여라. 신명기 십 계명의 제칠 계명은 신명기 오 장에는 짧게 단 한 줄로 나와 있지만은 신명기 이십이 장부터는 이 칠 계명에 대한 구체적인 적용이 나온, 나오는 것입니다. 그 적용이 뭐냐면 간음한 남자와 여자는 죽이라 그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을 해요. 구약의 이 법, 신명기의 법, 이스라엘의 법은 옛날의 법이다. 아직 문명이 발달하기 전에 옛날의 법이기 때문에 오늘날 이십일 세기의 법에는 맞지 않는다. 그러므로 이 신명기의 법은 제십 계명의 제칠 계명은 폐지돼야 된다, 없어져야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물론 오늘날 우리는 간음한 사람을 실제로 죽이지는 않습니다. 이슬람 국가는 실제 돌을 던져서 죽이기도 하지만은 보편적으로 뭐 죽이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간음을 죄라고 규정하는 하나님의 말씀까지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결혼이란 아직 이스라엘 국가가 세워지기 이전에, 오늘 신명기 말씀을 통해서 모세가 이 십 계명을 말씀하기 훨씬 이전에 하나님께서 창조의 때에 제정하신 결혼이란 그때에 제정하신 하나님의 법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 결혼 제도가 이십일 세기인 오늘날에도 존재한다고 한다면 제칠 계명 간음죄도 존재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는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법과 사람이 제정한 법 사이에서 결정을 해야 합니다. 선택을 해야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우리는 마땅히 하나님의 법을 따라야 합니다. 아무리 세상의 법이 이것이 죄가 아니라고 말해도 하나님 앞에서는 명백한 죄라는 사실을 확실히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간음은 사람이 나누는 것이잖아요. 사람이 나누었잖아요. 또한 하나님께서 이루신 한 몸을 사람이 나눌 수가 없다고 했는데 다시 그 몸을 둘로 나누었기 때문에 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는 세상의 법 이전에 하나님의 법을 잘 지켜야 합니다. 간음이란 단지 내 남편이나 내 아내에게만 죄를 짓는 것이 아니라 결혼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죄를 짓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는 티비나 영화나 이런 소설 같은 데 보면 그런 거 너무 많이 나, 나오잖아요. 미화시키고 아름답게 포장하고, 야, 멋있다. 여러분, 그런 것에 속아 넘어가서는 안 돼요. 사탄은요, 지금도 가정을 파괴하려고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바로 십 계명의 이 제칠 계명에 대해서 무감각해지도록 사탄은 계속 우리를 유혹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 성도는 이 죄를 범하지 않도록 각별히 신경을 써야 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간음은 무엇입니까? 사실 이혼도 간음입니다. 왜냐하면 이 역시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한다고 했는데 사람이 나누었기 때문에, 두 사람이 한 몸을 이룬 것을, 하나님께서 한 몸을 이루신 것을 사람이 다시 둘로 갈라놓았기 때문입니다. 사실 오늘날 이혼이 역시 굉장히 보편화되었고 심지어 그리스도인들조차 이혼을 별로 심각한 죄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물론 정말로 사람들마다 이혼할 수밖에 없는 어떤 심각한 이유들이, 상황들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이해할 수 있습니다. 사실 성경도 배우자의 부정에 한해서 이혼할 수 있도록 예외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오늘날 성도들조차 이혼을 너무 쉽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들조차 이렇게 말합니다. 이혼이 무슨 죄냐? 에이, 그렇게 살 바에 아예 갈라서. 너무 이렇게 쉽게 말한다는 거죠.
그러나 이혼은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사, 것을 사람을 사람이 나누었기 때문에 죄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결혼이라 내가 선택해서 한 것이다. 배우자를 내가 선택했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결혼도 내가 했다면 이혼도 내가 할 수 있다. 배우자도 내가 버릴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곧 결혼 제도를 만드신 하나님의 뜻과 주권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죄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내 마음대로 하겠다는 불신앙이에요. 우리의 인생에서 결혼만큼 중요하고 기쁜 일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배우자를 선택하는 일에 신중해야 합니다. 그러나 일단 배우자를 선택한 후에 결혼을 했다면, 부부가 되었다면 이를 되돌릴 수 없음을 확실히 믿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결혼은 곧 언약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과거에 다 결혼식을 할 때 남편과 아내가 서로, 신랑과 신부가 서로 서약을 하죠. 평생을 살면서 이렇게 사랑하며 살겠다고 서약을 하는데, 그렇게 서약을 했기 때문에 언약이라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처음 결혼 제도를 만드실 때부터 이 부부관계는 언약 관계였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십계명을 처음 시작할 때에 이 십계명은 열 가지의 언약의 말씀들이다라고 말씀했던 것 기억하십니까? 열 가지 언약의 말씀. 십계명의 열 가지 계명이 모두 다 언약의 말씀이지만 특별히 이 칠 계명은 언약에 대한 말씀입니다. 여기에서 언약이라는 말은 결혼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에 참여하는 일이라는 뜻에서 언약이라는 말입니다. 즉 결혼이란 그저 한 남자와 한 여자가 우연히 만나서 한 몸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기도 전에 이미 한 남자와 한 여자가 부부가 될 것을 작정하셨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결혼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이십삼 절에 이는 남편의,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친히 몸의 구주시니라. 남편과 아내의 관계는 예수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와 같다는 것입니다. 즉 결혼이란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한 남자와 한 여자가 부부가 되어서 이 땅에 교회를 세우고 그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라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두 사람을 짝지어 주셨다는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이 결혼이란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의 수단이에요. 한 남자 한 여자를 짝지어줘서 부부를 만드신 것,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의 수단입니다. 그래서 결혼은 언약이에요. 그래서 결혼한 부부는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교회를 섬겨야 돼요. 언약이기 때문에. 이런 의미에서 볼 때 하나님의 언약을 깨뜨리는 것이므로 이혼은 죄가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일단 부부가 되었으면 배우자가 부정한 일을 행하지 않는 한 갈라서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 언약을 깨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보세요. 많은 사람들이 여러 가지 이유를 대고 이혼을 합니다. 이 언약 관계를 깹니다. 성격이 안 맞는다. 서로 구속받기 싫다. 구속당하기 싫다. 자유가 없다. 자유롭게 살고 싶다. 혹은 뭐 사업이 망했다. 부도가 났다. 경제적으로 어렵다. 시집살이나 처가살이가 힘들다. 이런 이유들을 대고 쉽게, 너무나 쉽게 이혼을 하는데 이것은 언약 관계를 깨기에는 너무나 이유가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이것은 명, 명백하게 십 계명의 제칠 계명을 어기는 간음죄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신자가 불신자와 결혼하는 것도 사실 간음입니다. 그건 언약 관계가 아니기 때문에. 또한 혼전 성관계, 결혼하지 않고 성관계를 맺는 것, 또한 남녀가 결혼하지 않고 그냥 같이 사는, 결혼하지 않고 같이 사는 흔히 말하는 혼전 동거, 이거 다 간음죄입니다. 그리고 요즘 유행하는 거 있죠. 한 일 년 정도 살아보고, 결혼했지만 일 년 정도 살아보고 서로 맞으면, 마음에 들면 결혼을 다시 리뉴하는 거. 소위 말하는 계약 결혼. 이런 거 다 칠 계명을 어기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현대사는 결혼이나 성에 대해서 너무나 관대합니다. 교회에서조차 이 십 계명의 제칠 계명을 잘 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십 계명의 제칠 계명은 오늘날 이 시대에도 여전히 유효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린다면 크게 세 번째로 간음이란 무엇입니까? 창세기나 예수님의 말씀에 의하면 결혼이란 오직 한 남자와 한 여자가 짝지어져 한 몸을 이루어야 하는 것입니다. 한 남자와 한 여자가 짝지어져야 결혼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이 시대는 결혼의 정의가 아주 달라졌습니다. 한 남자와 한 여자가 아니라 한 남자와 두 명의 남자, 혹은 한 남자와 여러 명의 여자, 반대로 한 여자와 두 명의 남자, 한 여자와 여러 명의 남자. 그렇게 결혼할 수 있지요? 그렇게 주장하지요? 어떤 사람은 사람과 결혼하지 않고 짐승과 결혼하는 사람, 짐승과 동물과 성관계를 맺는 사람, 이거 다 십 계명, 칠 계명 어기는 것입니다. 심지어 결혼이라 굳이 남자와 여자가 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죠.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남자와 여자가 아니라 남자와 남자도 결혼할 수 있고 여자와 여자도 결혼할 수 있다. 한 몸을 이룰 수 있다. 동성 결혼이죠. 그래서 오늘날 소위 동성 결혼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결혼이라는 말 대신에, marriage라는 말 대신에 동성 결합, same-sex union 이렇게 말하죠. 결혼이라 말하지 않습니다. 부부라는 말 대신에 뭐라 그래요? Sex partner. Just sex partner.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이것들 역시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결혼의 범위를 다 벗어나는 것이기 때문에 제칠 계명을 어기는 것입니다. 간음죄예요. 물론 우리는 모두 다 연약하고 부족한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함을 받았지만 우리도 이 세상을 살다 보면 이, 이러한 죄들을 제칠 계명을 어길 수도 있습니다. 어길 때도 있습니다. 특히 우리는 생각만으로도 간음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팔 절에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마음으로만, 생각만으로도 간음할 수 있다. 그래서 사실 오늘 또 이 시대에 우리가 그 음란한 영화들, 소위 포르노라고 하는 그런 포르노 영화를 본다든가 음란한 영화를 본다든가 어떤 뭐 책을 본다든가 이런 것들. 그래서 음란한 생각을 하는 것, 이것조차도 십 계명의 제칠 계명을 어기는 죄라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이런 것 잘 알아야 돼요. 부모들이 잘 가르쳐야 돼요.
그러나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붙잡힌 여인을 향해서 사람들이 돌을 쳐서 죽이려고 했을 때 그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다 우리는 이 죄를 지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간음죄를 지은 여인에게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십 절 십일 절에 예수께서 일어나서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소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하시니라. 우린 다 부족하고 연약하고 십계명을 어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예수님은 우리를 정죄하지 않으세요. 우리 사람도 사람을 정죄할 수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뭐예요? 다시는 이런 죄를 짓지 말라는 거예요. 오늘날 십계명을 말하는 교회, 특히 이 칠 계명을 말하는 교회들은 시대에 뒤떨어진 교회라고 말합니다. 아, 이 목사님 오늘 요즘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또한 이 제칠 계명을 말하치, 말하고 가르치는 부모에게 자녀들이 뭐라 그래요? 애 아버지 어머니 너무 구닥다리야. 꽉 막혔어. 이렇게 말하죠. 그러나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사야 오십사 장 오 절에 보니까 이는 너를 지으신 자는 네 남편이시라. 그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며 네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시라. 이 온 세상의 하나님이라 칭함을 받을 것이며. 이처럼 하나님과 우리 성도의 관계는 남편과 아내의 관계라는 것이, 이것이 뭐냐면 언약 관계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우리의, 우리의 관계가 언약 관계예요. 영적으로 결혼을 한 하나님 우리의 남편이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아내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정말로 이 사실을 믿는다면, 우리가 구원받아 예수를 믿음으로 이 사실을 믿는다면 우리는 십계명의 칠 계명을 잘 지켜야 하며 오늘 부모들뿐만이 아니라 우리 자녀들에게도 잘 가르쳐야 합니다. 자녀들도 잘 지켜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간음죄를 저지르는 것은 우리의 남편 되신 하나님 앞에서 영적으로 간음죄를 짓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를 깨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즉 십계명의 제칠 계명을 어기는 것은 결국 십계명 제일 계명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이 계명 하나님을 위해 우상을 만들지 말라. 삼 계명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이 칠 계명 한 계명 어기면요, 남편과 사람, 남자와 여자에게 죄를 짓는 것이 아니라 결국 언약 관계를 깨뜨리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의 남편 되시는 하나님을 저버리는 음란한 행위라는 거예요.
부인으로서. 그래서 십 계명의 일, 이, 삼 계명을 동시에 한꺼번에 모조리 다 어기는 것입니다. 사탄은 지금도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사탄이 가장 열심히 일하는 어떤 대상이, 방법이 무엇일까요? 가정을 파괴하는 것이에요. 오늘날 보세요. 그리고 뭐 교회를 파괴하는 것인데 가만히 보면 가정을 파괴하는 것입니다. 시대가 그래요. 가정이 파괴되면요, 이 우리가 사는 사회, 국가 파괴되는 것, 심지어 교회가 파괴되는 것 시간 문제입니다. 그래서 십 계명의 이 제칠 계명은 우리를 구속하는 못살게 구는 계명이 아니에요. 오히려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지켜주시기 위한, 여러분들의 가정을 지켜주시기 위해서 만들어주신 하나님의 사랑과 배려가 담겨있는 그런 아주 좋은 계명입니다. 이 계명을 잘 지키는 한에 있어서 성이라는 것은, 섹스라는 것은 너무나 아름다운 것이에요. 나쁜 거 아니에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이 칠 계명을 통해서 가정을 지키실 뿐만 아니라 오늘날 우리 사회와 우리 국가, 우리 교회를 지키시기를 원하십니다. 또 교회도 가정이 건강해야 돼요. 부모와 자녀가 건강하고 부부관계 건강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이 십 계명의 제칠 계명을 통하여 우리가 다시는 이러한 죄를 짓지 않고 성령의 능력을 혹시 지었다 할지라도 다시는 이러한 죄에 빠지지 않도록 늘 말씀과 기도로 깨어있는, 그러므로 말미암아 이 십 계명의 칠 계명을 잘 지키시고 가정을 지키시고 교회를 지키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